어린이 통학버스 같은 경우에는 앞면, 뒷면, 옆면 양쪽, 그다음에 안쪽에 이제 어린이 하차벨 해서 총 5개를 찍어야 되거든요. 앞면은 이제 남바 나오게, 위에 경광등까지 나오게끔 어린이 보호 이것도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앞면을 찍는 거고, 옆면은 찍을 때 계단 발판, 이제 아이들이 타고 내릴 때 이 발판이 있어야 이렇게 타고 오르고 내리고 이렇게 하거든요. 그 다음에 뒷면 같은 경우는 경광등이 있는지 없는지 하고 남바까지. 그다음에 왼쪽 이제 운전석 쪽 옆면은 이거 어린이 정지 승하차 할 때 이 날개가 이렇게 펴져요. 플러스로 계기판 사진, 그거는 이제 저희 전산에 올리는 용도 같아요. 이제 교육청 자체에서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안전벨, 어린이 승하차 안전벨인데 큰 차로 가자고. 이게 이제 어린이 이제 장치거든요. 여기서 이제 발판 뭐 경광등 자동 해가지고 나오는 건데, 제일 중요한 건 어린이 승하차 벨. 운행이 끝났다 그러면은 이렇게 와서 하차 확인이라고 있어요. 이 버튼을 누르면 돼요. 이걸 누르면은 기사님 안전운전하셨습니다 하면서 그 경고등이 이제 꺼져요. 근데 만약에 이걸 안 눌렀다? 그냥 차에서 그냥 경보음 울리는 거예요. 삐뽀삐뽀 하고. 근데 이게 시내가에 주차되어 있다고 해봐요. 이제 사람들 전화오고 난리 나는 거지 이제. 버스 같은 경우에는 이 비상용 망치가 있어요. 각 승객석마다 거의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이제 문제가 생긴다, 들어가지고 가상으로 깨시면 됩니다. 왜냐면은 뭐 시내버스야 중간에 이제 출입구 문이 있지만 일반적인 버스는 중간에 이제 출입구 문이 없어요. 그래서 만약에 비상사태가 생기면은 옆에 있는 거 비상용 해머 이걸로 가상 깨가지고 나가시면 됩니다. 그런 경우가 안 발생하게끔 만드는 게 이제 저희 회사의 역할이고 기사님의 역할인데, 만에 하나 뭐 사고라는 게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거니까. 이 소화기는 무조건 차량에 배치를 해놔야 돼요. 저희는 1년에 한 번씩 자동차 검사를 받잖아요. 자동차 검사할 때 이 압력까지 다 체크를 해요. 소화기가 제대로 작동을 못할 것 같은 압력이다, 문제가 있을 것 같다면 이제 검사에서 빠꾸를 먹습니다. 이런 것들은 1년에 한 번씩 검사를 받기 때문에 다 잘 돌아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